변호사님 손수건하고 옷이에요. 이거 드리려고 온 거예요.
어제 일도 그렇고 어떻게 된 건지 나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변호사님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 변호사님 못 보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못 본 척하고 가시지 그러셨어요.
어떻게 그래요? 내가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요? 미소 씨 멍자국 언제부터예요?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? 해람 이 일 잊고 나서 계속 그런 거예요?
이거 전해드렸으니까 전 이만 가볼게요.
사람이 왜 이렇게 미련해요? 힘들면 힘들다고 그냥 말하면 되잖아요.
저 안 힘들어요. 견딜만 해요. 정말이에요.
미소 씨,
죄송해요. 그치만 이건 제 몫이에요. 변호사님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 다 있잖아요.
미소 씨, 참고 넘어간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.
안 참으면 어떡할까요? 고소라도 할까요? 아니면 헤어져요? 변호사님 혜령 씨랑 살면서 힘든 일 없었어요? 그래도 살잖아요. 이혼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
그래도 이건 아니에요. 미소 씨 이렇게 사는 거 나 모른 척 못해요. 아니, 안 해요.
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온 거예요. 저 다시는 변호사님 뵙는 일 없을 거예요.
미소 씨.
알아요. 이렇게 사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건지 저도 알아요. 그치만요, 이혼할 이유가 수천 가지여도 이혼하지 않을 이유 한 가지면 돼요. 저는 그래요. 그러니까 변호사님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